안녕하세요. 쪼망티비의 쪼망입니다. 오늘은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자, 움직이는 그림을 만들려면 우선 아이패드와 그림을 그린 펜슬이 필요해요. 일단 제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고고!
쪼망아, 한번 물어볼게.
응?
이건 뭐야?
이건 컵케이크야.
컵케이크?
응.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움직이게 만들고 싶어?
이거는 컵케이크 나와서 띠가 없어졌다가 띠가 생겨나고 팔 흔드는 거.
띠가 없어졌다가 생겨나고 팔을 흔들었으면 좋겠어?
응.
그럼 컵케이크 어디서 나오는 거야?
5분.
오븐에서 나오는 거야?
응.
이거는, 이 컵케이크는 그러면 딸기 컵케이크야, 초코 컵케이크야?
딸기 고기.
딸기 컵케이크?
아, 딸기가.
그러면 색깔을 좀 빨갛게 할 거야?
응.
알겠어. 일단 한번 인터뷰 끝낼게.
자, 이제 밑그림은 끝났고 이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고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움직이는 그림을 완성시켰습니다. 오늘의 유튜브 끝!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